자, 이번에 신규 이벤트 분노의 늑대 제1구역 Ev1-2Ex 스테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노의 늑대 송곳니, 여기에 1구역의 두 번째 EX 스테이지, 자, 여기죠. 여기 같은 경우는 내부적으로는 4개의 웨이브로 이루어져 있고요. 난이도는 제가 봤을 때 Ev1-1Ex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은 스테이지였습니다. 자, 일단 실종내 목록 같은 경우는 하르페이아, 블랙하운드, 크레스벨그, 커넥터 유미 이 정도 나오고요. 장비 같은 경우는 블랙하운드 전용 장비가 나오고요. 그리고 백신 처리칩이 나옵니다. 그리고 백신 처리칩 같은 경우는 조금 여유있게 파밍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특히 아직 변화의 성소를 현재 클리어하지 못하시고 현재 등발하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요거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유있게 파밍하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5개 이상? 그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리진 더스트, 그리고 그 외에 잡다한 아이템들이 나옵니다. 바로 공략제대 보여드릴게요. 자, 공략제대는 전 이렇게 했는데 이게 Ev1-1Ex 스테이지 클리어했을 때하고 동일한 구성입니다. 장비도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이게 공략 영상이라고 하기도 좀 뭐하긴 한데요. Ev1-1Ex 스테이지를 요 제대로 만약에 <laughs> 클리어 하셨다면 1-2X도 이 제대를 그대로 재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라미엘은 반드시 중파가 돼 있어야 되고요. 레모네이드 알파 같은 경우는 저는 현재 풀링인데 풀링이 아니어도 크게 상관없을 거예요. 레모네이드 알파 같은 경우가 이제 네 번째 웨이브 때 좀 한두 번 공격을 하긴 하는데 솔직히 그렇게 막 티키타카를 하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웨이브 전까지는 공격에 전혀 관여를 안 하기 때문에 크게 비중은 없어요. 거의 버프 토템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no link도 제가 봤을 땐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장비 보여드릴게요. 먼저 라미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라미엘은 딜러기 때문에 공시적에다가 적절하게 포인트를 줬고요. 치명타는 정확하게 80%, 이러면 인게임에서 100%가 나오기 때문에 딱 80%까지 찍어주시고, 적중률은 적당히 뭐 250 왔다 갔다, 나머지 포인트는 전부 다 공격력에다가 투자를 했고요. 풀링크 보너스는 출격 비용 마이너스 25%, 장비는 공격력 칩 하나, 치명타 칩 하나, 돌격형 전투 시스템, 그리고 그랑크리 초콜릿 이렇게 달아줬고요. 자, 레모네이드 알파 보여드릴게요.
자, 레모네이드 알파 같은 경우는 일단 공격력에다가 어느 정도 투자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게 예전에 썼던 스탯을 그냥 그대로 둔 건데요. 스탯이 크게 중요하진 않는데 그래도 마지막 웨이브 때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공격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적중, 그리고 나머지 포인트는 그냥 공격력에다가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홀링크 보너스는 출격 비용 마이너스 25%. 장비 같은 경우는 어지간하면 레모네이드 알파가 후순위로 공격하는 게 좋습니다. 라미엘이 먼저 공격을 하고 후속타를 때리는 순서가 좋기 때문에 저는 행동력을 마이너스 해주는 장비를 달아줬습니다. 그래서 출력 안정회로 EX 요거 두 개. 저는 이게 보시면 10강짜리인데 노강인 아이템도 충분히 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강화 상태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리고 정밀형 전투 시스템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제대 같은 경우는 그리고 Ev1-2Ex 스테이지에 여기 돌 때 4성 달성 조건에 어느 정도 방금 저 제대로 4성 달성할 수 있거든요. 보시면은 중장형 2기 이상 편성해서 클리어, 라미엘하고 레모네이드 알파 둘 다 중장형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바로 달성이 가능하고, 기동형 3기 이상, 바이로이드 3기 이상 편성해서 클리어라고 써있기 때문에 현재 요 제대에다가 기동형 바이로이드 3기를 이 키패드 147번에다가 딱 쭉 세워놓고 한 바퀴 돌리시면 4성 달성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4성 달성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4성 달성 안 되신 분들도 요걸로 돌리시다가 한번 그렇게 기동형 바이로이드 3기 쭉 세워서 4성 달성 한번 해서 30개 드시고 그 외에는 이렇게 2인 제대로 놓고 돌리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 2인 제대로 Ev1-2Ex 스테이지를 돌릴 경우에 공략 시간은 1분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략 시간도 빠르고 효율적이고 그리고 되게 안전한 제대니까요. 충분히 제가 봤을 때는 추천할 만한 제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돌려보도록 하죠.
빛이시여, 저들의 죄를 거두는 걸 허락해 주시옵소서.
자, 당연히 자동 전투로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로 인해 죄 사함을 받은 자들, 빛이시여, 빛의 품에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사령관님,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빛이시여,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빛이시여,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빛이시여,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자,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